이 문제는 회전의 정적 평형과 관련된 문제입니다. 그림과 같이 길이가 오십 미터이고 어, 질량이 팔 곱하기 십의 사승 킬로그램인 다리 양 끝에 이제 교대가 있어서 지지대, 지지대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이럴 때 질량이 삼 곱하기 십의 사승 킬로그램인 트럭이 한쪽 끝에서부터 십오 미터 떨어진 곳에 서 있는데 이때 각 다리의 지지점이 받는 힘의 크기를 계산하는 문제입니다. 어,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먼저 자유물체도를 그려볼 건데요. 자, A가 받는 힘의 크기, 즉 다리의 지지점 A가 받는 힘의 크기를 수직항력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죠. 엔에이라고 둘 거고, 역시 B에서도 다리를 받치고 있으니까 수직항력이 이렇게 작용할 겁니다. 자, 그 다음에 중력이 있겠죠. 트럭에 의한 중력을 표시해 볼 거고, 중력의 크기는 small 엠지로 나타내겠습니다. 어, 또한 다리 역시 질량이 존재하기 때문에 이제 중력에 영향을 받는 거고, 이 중력을 표시할 때는 다리의 질량 중심점에 이렇게 가운데에다가 표시를 해주면 되겠네요. 자, 이걸 large 엠지라고 나타내겠습니다. 자, 이럴 때 이제 정적 평형을 이용해서 문제를 해결을 해보려고 하는데요. 즉, R자 힘이 영이다 라는 조건을 이용해 보려고 합니다. 또 이 문제는 이제 Y 성분만, 그러니까 X, Y 성분이라고 봤을 때, 그러니까 수직 성분만 존재하는 경우이니까 R자 힘이 영이다 라는 조건 중에서 힘의 Y 성분이 영이다 라는 조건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힘을 모두 표시를 해보면 수직항력 두 개를 더한 것과 그 다음에 각각의 중력을 빼준 것, 그리고 이 모든 것을 더하면 영이 된다라는 조건을 하나 찾을 수 있겠네요. 그 다음에 R자 토크가 영이 된다라는 조건도 하나 써보려고 하는데요. 자, 토크를 계산하려면 회전 중심점을 정해줘야 되겠죠. 자, 힘의 균형이 깨져서 이제 다리가 회전을 하게 되면 한쪽 점을 기준으로 회전을 하게 될 겁니다. 저는 A점으로 회전 중심점을 선택해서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. 토크는 항상 R cross F로 계산될 수 있죠. 자, 이 문제에서는 지금 R을 표시해보면 우선 중력이 있는 부분까지 모두 이렇게 표시를 해보면 다 한 방향을 가지고 있죠. 즉, R과 F의 방향이 전부 구십 도를 이룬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따라서 토크는 알에프 사인 구십 도여서 R 곱하기 F만 계산을 해주면 될 텐데요. 다만 이 힘의, 힘의 방향이 아래 방향인 경우와 윗방향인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 방향성만 조금 조심해 주면 되겠네요. 먼저 첫 번째 A점에 있는 수직항력 엔에이는 계산할 것이 없을 거고, 자, 트럭이 있는 곳까지 R을 표시해보면 다음과 같은 방향입니다. 자, 중력은 아래 방향이죠.
자, 따라서 R cross F를 한다라고 하면 오른손 법칙을 이용해보면 R cross F를 했을 때 이제 안으로 들어가는 방향의 토크가 작용하겠죠. 자, 따라서 트럭 입장에서 토크를 풀어보면 안으로 들어가는 방향이 될 겁니다. 이걸 제가 마이너스로 표현해 보겠습니다. 자, R자 토크는 첫 번째 트럭에 대한 걸 쓸 건데 마이너스 그 다음에 R 먼저 십오 미터 곱해주고 그 다음에 중력을 써주면 되죠. 우선 문자 기호로 그냥 엠지로 나타내겠습니다. 그 다음에 다리 가운데 있던 질량이 large M인 경우에 대해서도 문제를 풀어주면 되겠죠. 토크의 방향은 트럭의 중력과 같은 방향이니까 토크 역시 같은 방향이라 부호를 마이너스를 선택해주면 되고, 트럭의, 트럭이 아니라 이 다리의 중, 중간점, 중간점까지의 거리를 이십오 미터, 그러니까 절반에 해당되는 부분을 R로 선택해주고 그 다음에 large 엠지 이렇게 해주면 이제 중력에 대한 토크를 모두 계산한 것입니다. 마지막 남은 힘은 이제 B에 작용하는 수직항력이죠. 자, 이 경우를 살펴보면은 이 경우에는 수직항력이 작용하는 곳까지의 벡터를 R 벡터, 그 다음에 수직항력의 벡터를 F라고 했을 때 이 R cross F에 해당되는 게 오른손 법칙을 써보면, 그러니까 외적의 방향을 계산해보면 화면에서 나오는 방향이 될 겁니다. 따라서 R cross F를 했을 때 부호는 플러스가 될 거고, 그리고 R에 해당되는 것은 오십 미터, 그리고 엠비, 수직항력의 크기 엔비로 이렇게 나타내주고 R자 토크가 영이다 라고 했으니까 오른쪽은 영 이렇게 써주면 식이 완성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식 일과 식 이를 완성했는데요. 자, 여기서 small m이라는 것은 트럭의 질량이었기 때문에 삼 곱하기 십의 사승을 넣어주고, 그 다음에 다리의 질량에 해당되는 large M에는 팔 곱하기 십의 사승을 넣어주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각각의 값을 넣어주고 중력 가속도는 구 점 팔로 가정해서 수직항력을 각각 계산해보면 엔에이 값은 오 점 구팔 곱하기 십의 오승 뉴턴이 되고요. 그 다음에 엔비 값은 사 점 팔영 곱하기 십의 오승 뉴턴, 이렇게 계산된 결과를 얻을 수 있겠습니다.